지난 에피소드까지 몇 회에 걸쳐 이탈리아 토스카나의 산조베제의 유명 산지들을 알아봤습니다. 키안티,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차노 와인과 와인 산지들을 살펴봤었죠. 와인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고 이렇게 와인 산지를 여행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와인들을 알아가는 것이 와인을 공부하는 좋은 접근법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께 와인을 알려드리고 싶은 저의 방식입니다. 저와 같이 느껴주시고 강의를 좋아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가득 전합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ten Minute Wine Academy의 스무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십진법에 훈련된 삶을 살다 보니 뭔가 십, 이십, 삼십 이렇게 다가오는 숫자들에 당연히 의미를 두게 되는데요. 이 스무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어떤 와인과 어떤 와인 산지들을 좀 더 특별히 다루어 볼까 계속 생각해 오다가 제가 살고 있는 이곳 미국 캘리포니아 와인에 대해 얘기하는 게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에피소드부터 몇 회에 걸쳐 캘리포니아 와인 산지들을 같이 여행해 보려고 합니다. 미국 최대의 와인 산지이자 우수한 와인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는 이곳 캘리포니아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ten Minute Wine Academy의 winespecialist 제이미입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캘리포니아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듯 아이티 산업과 영화 산업의 중심지이기도 하면서 또한 태양이 가득하고 농작물의 재배 환경이 좋아 미국 내에서도 각종 농산물들이 많이 길러지고 있는 곳이고 또한 미국 내 최대 와인 산지가 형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캘리포니아 면적은 영국 전체 면적의 약 일 점 칠 배 정도 크기로 길게 남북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에 따른 기온 변화와 재배 환경의 변화가 큰 편입니다. 캘리포니아 와인 산지들은 주로 태평양 쪽 근처로 위치해 있거나 태평양에서 불어오는 바람의 영향을 받는 곳을 중심으로 산지가 발달되어 있는데요. 캘리포니아를 크게 북부, 중부, 남부 이렇게 세 지역으로 나누어 볼 때 산타바바라에서 몬터레이에 이르는 중부 지역과 나파밸리를 포함한 북부 지역이 캘리포니아 와인 산지의 중심 지역입니다. 멕시코와 국경이 닿아 있는 캘리포니아 남부에서부터 출발해 볼까요? 이곳 미국 남부 국경 근처의 큰 도시는 샌디에고입니다. 이곳에서 오 번 프리웨이를 따라 두세 시간 운전하면 엘에이 지역에 도착하는데요. 도시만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군데군데 와인 산지도 있고 와인도 생산되고는 있는데 그 규모가 작고 생산량도 많지는 않아서 중부 산지로 향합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백일 번 고속도로를 타고 해안가를 따라 북쪽으로 약 두 시간 정도 운전하면 산타바바라 지역에 도착하는데요. 이 산타바바라 지역은 바로 와인 영화 사이드웨이즈의 배경이 되었던 곳이기도 하죠.
프랑스의 공식 와인 산지명은 에이오씨, 이탈리아 와인 산지명은 디오씨, 디오씨지가 있듯 미국 와인 산지는 에이브이에이라고 부르는데요. 산타바바라 지역의 대표 산지는 동서로 크게 자리 잡은 세나 이네즈 밸리 에이브이에이, 좀 더 북쪽에 위치한 세나 마리아 밸리 에이브이에이 등이 있고 와인 라벨에 표기됩니다. 이 산지들은 대체로 해안가에 가까이 위치해 있어 기온이 높지 않고 일조량은 길어서 이런 환경에 잘 맞는 피노누아와 샤도네이가 이 지역의 메인 품종으로 길러지고 있고 좀 더 내륙에 위치한 산지들에서는 시라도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방문객들이 많이 오가는 산타바바라 다운타운 안에는 많은 와이너리들의 tasting room들이 줄지어 포진해 있어서 이곳저곳 들러 tasting 해볼 수 있는 편리함과 즐거움이 있는 곳입니다. 어느 와인 산지를 여행하건 레스토랑이나 와인 샵에는 그 지역에서 생산된 와인들이 와인 리스트를 가득 채우고 있고 그렇게 로컬에서만 볼 수 있는 와인들을 구입하거나 맛볼 수 있는 것이 와인 산지를 여행하는 또 하나의 즐거움인데요. 마찬가지로 산타바바라 지역도 각 tasting room에서 직접 와인 구입도 물론 가능하고 또 그들 와인 클럽에 가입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와인을 구입하거나 배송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곳 로컬 레스토랑들에서 식사할 땐 와인 리스트에 이 지역에서 생산된 피노누아, 샤도네이, 시라, 소비뇽 블랑 등의 와인들이 많이 구비되어 있으니까 음식과 함께 즐겨보세요. 산타바바라 다운타운을 출발해서 자그마한 덴마크 마을 솔뱅도 들르고 다시 백일 번 하이웨이를 타고 한 사십여 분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산타바바라 지역에 속한 산지 중 가장 북쪽에 위치한 산지 세나마리아 산지가 나타나는데요. 이곳에는 폴 라토를 비롯해서 에이비씨 와인으로 알려져 있는 오봉클리마 와이너리와 이 지역 유명 포도밭 비엔나치도 빈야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well-born이라는 의미를 갖는 비엔나치도 포도밭 땅이 처음 발견되고 포도밭으로 일궈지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 밀러 패밀리에 의해서인데 프랑스에서 가장 좋은 포도밭에 붙여지는 이름인 Grand Cru 개념이 미국에 있다면 바로 이 비엔나치도가 그 중에 하나로 꼽혀지게 될 거라고 하듯이 지금까지도 아주 우수한 피노누아, 샤도네이, 시라를 생산하고 있는 우수한 포도밭으로 전체 팔백 에이커 규모 중에 약 삼백 에이커에서 포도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재배되는 포도들로 와인을 만들고 있는 생산자들은 현재 약 사십여 곳 이상으로 그들의 와인 라벨에 비엔나치도 빈야드라는 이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에이비씨 와이너리로 알려진 오본클리마도 일찍부터 이 비엔나치도 포도밭의 가치를 알아보고 이곳의 포도로 와인을 생산해왔는데 캘리포니아 스타일 피노누아이기보다는 시간이 지나고 숙성될수록 아름다움을 더 드러내는 부르고뉴 스타일 피노누아를 생산해서 많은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얼마 전 안타깝게도 이 오본클리마 와이너리의 아이콘이었고 오너이자 winemaker였던 짐 클렌데넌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서 많은 와인 애호가들이 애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 피노누아와 샤도네이 산지 세나마리아를 떠나 백일 번 도로를 타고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 샌루이스 오비스포라는 지역에 들어섭니다. 이 샌루이스 오비스포 지역은 주변에 농업이 발달한 곳이어서 큰 farmers market이 열리는 곳이기도 하고 목축업이 발달해서 카우보이 스타일의 스테이크하우스들도 자리한 곳이기도 하고 큰 대학이 두 곳이나 있어서 칼리지 타운으로 알려져 있으면서 태평양 연안을 따라 아름답게 펼쳐지는 피스모 비치 등 여러 해변들이 있는 곳입니다. 샌루이스 오비스포 지역에도 와인 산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먼저 이 샌루이스 오비스포 지역의 중요한 산지이고 최근 들어 점점 더 주목을 받고 있는 산지 바로 파소로블즈 에이브이에이라는 산지를 살펴볼게요. 이 파소로블즈는 동서로 펼쳐진 넓은 산지인데 서쪽은 태평양으로 향해서 해안가 산맥이 있는 경사면에 주로 위치하고 있고 동쪽 끝은 좀 더 내륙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한여름엔 화씨 백 도가 넘게 아주 무더울 때도 있지만 바닷바람의 영향이 들어오는 곳들을 따라 산지가 자리하고 있어서 저녁엔 화씨 오십 도 정도가 되기도 하는 큰 낮밤 일교차가 있고 이 큰 일교차가 바로 이곳 산지들이 형성될 수 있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큰 일교차가 있다는 말은 포도는 당도가 충분하게 잘 익으면서도 높은 산도를 유지할 수 있다는 뜻으로 곧 좋은 품질의 와인들이 생산될 수 있다는 의미여서 포도 재배 기온이 높은 곳에서 이 큰 일교차는 더욱 포도 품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깐 와인의 밸런스에 대해 얘기해 볼까요? 어떤 음식을 먹을 때 너무 맵거나 짜거나 시거나 떫거나 하다면 입안에서 맛있다고 느껴지지 못하듯이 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주관적인 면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와인이 맛있다라고 느낄 때는 너무 산도만 높지도 너무 당도만 높지도 또 탄닌만 혼자 튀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유로 밸런스 있는 와인이란 와인의 당도와 산도, 탄닌, 알코올 레벨, 이에 더해 과일향을 포함한 다른 향들의 복합성, 그리고 그 향의 농도 등이 잘 균형을 이루고 있는 좋은 와인입니다.
이제 다시 파소로블즈 산지로 돌아갈게요. 파소로블즈는 앞서 말했듯이 동서로 넓게 자리하기 때문에 파소로블즈라는 한 산지 이름으로 특정되기에는 기후도 많이 다르고 토양도 동서남북 많이 달라서 몇 년 전 열한 개의 부속 산지들로 나뉘어졌는데요. 아직까지는 소비자들에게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이름들인 관계로 와인 라벨에는 더 알려진 이름인 파소로블즈 이름만 보이거나 또는 같이 표기되거나 합니다. 파소로블즈에서는 나파밸리 지역과 프랑스 론밸리 지역 품종들이 성공적으로 재배되어 점점 더 주목받는 산지인데요. 어떤 와인들이 생산될까요? 다음 시간에 이곳 파소로블즈의 와인들과 더불어 캘리포니아 북부 와인 산지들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미국 와인을 대표하는 캘리포니아 와인들에 대해 정리가 좀 되실 겁니다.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곳 파소로블즈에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